아침부터 왜 덤비는 거야?
카스칼, 학생들이 귀여워한다고 왜 허구한 날 떠들고 다니는 거냔 말이야.
무슨 건방진 소리를 늘어놓는 거야? 그럼 좋다고! 제자들 귀여워하는 게 뭐가 잘못이란 말이야!
지금 잘했다는 거야?
으아! 카스칼 마야 제발 그만해! 하여튼 둘이 만나기만 하면 싸운다니깐.
그래, 나하고 마야는 잠시도 안 싸운 적이 없어. 대학 시절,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태어난 병원에서도 그랬으니까! <laughs> 마법의 강속구 어디 한번 쳐보시지 그래! 우와!
우와, 이쁜 남자! 우와, 멋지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아무래도 슬슬 결판을 낼 날이 찾아온 것 같군 그래.
누가 겁날 줄 알고? 근데 먼저 이걸...
카스칼 선생님!
어?
방방쟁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우리 사랑스러운 제자들, 상쾌한 아침이다.
아, 안녕.
어, 어딜 도망가는 거야?
어디 나중에 두고 보자고.
으휴, 저걸 그냥.
카스칼, 이제 좀 사이좋게 지내지 그래.
아, 오렌지반 마야 선생님이다.
무슨 소리야? 마야가 먼저 싸우고 거니까 그렇지.
언제 봐도 참 멋지다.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빙빙, 차차, 뚜뚜.
어?
어?
잘 들어. 오늘 치는 시험 반드시 오렌지반보다 잘 봐야 한다.
아니, 그렇게 부담을 주면
시험이라뇨?
시험?
어떡해?
시험!
예! 조용히 하지 못할까? 일 학년 때 꼭 배워야 할 공부는 성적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전부 다 이해할 수 있게 난 확실하게 가르쳤도다. 실수만 하지 않으면 뚜뚜도 거뜬히 합격한다.
어, 설마.
설마.
왜 하필이면 나야?
<laughs> 너희들은 어려운 졸업시험의 난관도 돌파했다. 겁낼 것 없어.
아, 근데 이거 왠지 자꾸 떨리는데.
뚜뚜, 힘내. 별거 아니야.
글쎄.
못 말리는 삼총사라니까.
그렇다고 너무 우습게 생각했다간 큰 코 다친다. 일단 숨바꼭질에서 나를 찾아내야 한다. 그럼 문제를 내고 그 문제를 풀면 합격이다.
뚜뚜, 숨바꼭질이래.
아, 참 잘됐다.
알았지? 스물을 센 다음 날 찾아봐라. 학교 어딘가에 숨어있을 테니까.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럼 어디에 숨어있는가?
스물! 자, 찾으러 가보자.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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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갔냐? 어?
어?
어? 다른 반 애들은 벌써 찾기 시작했어.
그럼 질수 없이 가자, 또또!
좋아, 나한테 맡겨. 이쪽!
밖에 숨으셨나 본데?
운동장에 계신 걸까?
아, 이 근처야! 숨어있을 만한 데가 별로 없는데.
오빠 속에도 안 보이고. 이상하다. 어? 아니. 어? 뭔데, 뭔데? 어머나.
왜 그래? 근데 언제부터 여기 동상이 서 있었지?
사랑과 용기와 희망의 동상? 왠지 으시시해.
차차, 조심, 조심!
어. 어?
차차! 얘들아! 뭐 때문에 도망가는 거야?
무서워.
찾아냈으면 빨리 문제를 듣고 풀어야지!
선생님, 너무너무 무서워요.
모모는 백 원짜리 껌하고 이백 원짜리 초콜릿을 샀습니다. 그럼 다 합쳐서 얼마지?
삼백 원이요.
잘 풀었다. 합격!
와, 진짜 무지무지 쉬운 문제다.
잘됐다, 차차. 그래, 뚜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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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엔 빙빙 차례군.
아, 네!
어, 빙빙은 머리가 참 좋으니까 좀 어려운 문제를 내볼까?
네! 아유, 좀 쉬운 문제를 좀 내주지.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끼어서 태양광선을 가로막는 현상을 뭐라고 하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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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식.
아주 잘 풀었다. 합격!
빙빙은 백과사전.
어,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문제가 어려워진 거야?
그럼 차차! 햇님은 동쪽과 서쪽 어느 쪽에서 뜨지?
아,
서쪽.
그게 아니잖아! 틀린 녀석은 저기서 기다려!
차차!
오, 이상하다. 서쪽에서 햇님이 방긋. 어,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나도 들어본 것 같아. 어?
어?
뚜뚜, 여기서 병아리의 엄마는 누구지?
수준에 맞춰서 문제를 내는구나.
계란이요. 아, 저기다. 위험, 위험해, 위험하게.
믿을 수가 없어. 내가 가르친 아이들 중에 떨어지는 바보가 있다니. 지금 당장 재시험이다! 이번엔 방방장미 선생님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라!
방방장미 선생님은 이쪽에 숨어 계셔. 나 참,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화단에 숨어있을 데가 어디 있다는 거야, 이 멍멍아. 근데 뚜뚜는 어딨지? 뚜뚜도 제 시험 본다고 그러던데. 우와! 가, 가, 갑자기 장미꽃이 피었다. 장미꽃? 수상한데? 한번 봐보자. 이야!
오, 장미꽃이 점점 늘어나.
이야, 찾아냈구나. 자, 얘들아, 좀 더 이리 가까이 오렴. 문제를 풀어야죠.
조심해, 가시에 찔렸다간 큰일 나.
어이구,
얘들아, 안심해라.
아유, 이젠 됐어. 이제 가까이 가도 될 것 같아.
에이, 그럼 문제를 낼 테니까 차례로 줄을 서요. 어이구, 어떻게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럴 수가.
비비.
어떻게 제 시험에서도 떨어진단 말이냐?
그, 그건 문제가 나빠서 그래. 어, 이제 사람이 선생님 앞에서 고개도 못 들게 됐어.
차차랑 요요는 그렇게 벌벌 떠니까 자꾸 틀리는 거야. 뚜뚜는 원래 구제불능이지만 말이야.
마리는 공부 시간에 맨날 뚜뚜 이름만 쓰니까 그런 거예요.
짜증하다 구제불능이래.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참.
어쩔 수 없군. 한 번 더 시험을 보는 수밖에.
<laughs> 그래봤자지. 저런 멍청이들은 낙제를 시켜야 한다고.
뭐야?
마야 선생님!
저런 멍청한 애들은 일찍 포기하는 게 나아. 제 시험에도 떨어지다니 공부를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머리가 나빠도 유분수지 기가 막혀서.
너무해요!
무엇이 어째? 인정사정 없이 함부로 떠들다니!
<laughs> 뭘 잘했다고? 우리 반 애들은 전부 다 합격했다 이 말씀. 떨어진 건 카스칼 선생님 바나나 반 학생들 뿐이잖아.
아니에요! 난 사과반이란 말이에요! 선생님, 바나나반 애들 전부 낙제하나요?
그래요, 쭈쭈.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빙빙, 그냥 잠자코 있거라.
자, 성적이 우수한 오렌지반 학생들은 그만 가보세요. 멍청이 반 애들이랑 어울리면 안 돼요.
네, 선생님! 멍청이 반?
마야 선생님 진짜 너무하신다.
마야!
카스칼, 애들하고 맨날 놀기만 해서 그런 거라고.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 그게 바로 사랑이다!
뭐? 사랑이라고?
그래, 사랑이다! 뭐 할 말 있어!
우와, 굉장하다. 구워 먹으면 좋겠다. 또 먹는 얘기니?
둘 다 그만 좀 해! 얼른 시험을 봐야 하잖아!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시장에 가니 왠지 고구마를 잔뜩 사고 싶었거든요. 어머머머. 어머, 마침 잘 됐네요. 그럼 고구마를 구워야죠. 어머머, 그러다 화상을 입겠어요. 어머, 그래. 마야 선생님, 나도 우리 귀여운 학생들이 시험에 다 합격되길 빌어요. 한 번 더 시험 볼 기회를 주세요.
거봐! 교장 선생님도 그러시잖아!
할 수 없군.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니? 어디 한번 덤벼봐.
그럼 숨바꼭질은? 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난 내 방식대로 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너희들은 풀 시험 문제는 이 종이에 하나씩 적혀 있어. 알았지? 문제를 풀고 싶거든 어디 한번 용감하게 뺏어보시지. 겁쟁이들이라 그런 용기가 없겠지만 말이야.
누가 겁쟁이에요?
이번엔 합격할 거야. 그럼 그럼. 얕보지 말라고요.
메로, 이 느림보 멍멍이.
망망이 아니에요.
꼼짝 못하겠지?
선생님이 애들한테 그래도 되는 거야!
난 뭐든지 확실해서 학생이라고 봐주는 거 없다고.
얼마나 아프겠니?
아, 부럽다 부러워. 가스칼은 좋겠다. 아이고, 아이고 부러워.
그러니까 애들이 그 모양이지, 파스칼.
마야 선생님을 붙잡으려면 뭔가 신중히 연구해야겠어. 연구에 있어서라면 누가 이 칭칭을 따를 쏘냐. 으아! 별만큼이나 수많은 보석 중에서도 은은하게 빛나는 흑진주. 신비한 그 광채는 바로바로 지성.
네가 지성이 뭔지 알긴 하는 거야?
칭칭 창피하겠다.
왠지 갑자기 나까지 얼굴이 화끈화끈해. 자꾸 그럴 거예요. 끝까지 들어보란 말이야.
그래, 알았어.
저 어, 빛나는 어, 흑진주. 흑진주 같은 우정과 정의를 위해 물불을 안 가리고 뛰어드는 검은 망토 칭칭! 뚜뚜, 뚜뚜, 뚜뚜. 어, 뚜뚜는 어딜 간 거야? 내 눈물은 진주의 눈물, 마린의 눈물로 바다가 넘치기 전에 부디 전해다오 예쁜 물고기들아, 마린은 여기 있다고. 뚜뚜. 무슨 소리야?
가슴이 찡하겠는데?
시끄러! 떠들지 마! 상대방이 재빠르게 움직이면 느리게 만드는 게 칭칭의 지혜. 뭔가 찔끔하나 보군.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이야! 칭칭표 천천히 우왕 소심한이다. 이야!
어, 큰일 났다. 내가 뒤집어 쓰다니. 너무해요. 이번엔 내 차례예요. 나와라, 끈끈이. 각오하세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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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문제를 풀 거라고요.
그런 어림없다고.
아, 침착해야 돼, 차차. 세라비 선생님이 그러셨어. 놓친 물고기가 더 크다고. 어, 그렇지. 나와라. 아까보다 더 커다란 끈끈이.
어? 차차! 근데 저것도 먹는 거야? 응? 응? 응?
으, 이런, 끈끈해서 꼼짝도 못하겠어.
성공이다. 이제 도망가지 못해요. 시험 문제지를 뺏으러 갈 거니까 꼼짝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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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꼼짝 안 해.
차차, 조금 기다려!
나도! 너도 달려갈게요. 나도 갈게.
아!
차차, 끈끈이 작전은 이제 그만 끝내도록. 이러다간 해가 지겠어.
<laughs> 그래봐야 나한테 못 당할걸. 자, 이제 포기하시지.
차차, 힘을 내!
뚜뚜! 거기 가만히 있지 못해. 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치만 난 빨리 뚜뚜를 요리조리 내빼지 말고 너도 힘을 하! 어! 마린, 마릴린! 어우, 참 되게 귀찮아. 어? 장미꽃 선생님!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마린의 번개불 작전! 가시인간 팽이 돌리기 공격!
우와. 아이고.
어, 오지마. 가시는 짐승이야.
아, 너무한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어, 어, 따가워. 가시에 찔렸어.
오, 방방장미 선생 가시가 신발까지 뚫다니.
차차, 이때야!
잘했어, 마리! Oh yeah!
오, 이런.
다 성공이다! 다들 문제지를 찾았어.
나도 있어요.
제법인데, 마린! 멍멍이한테 칭찬 받아봤자지 뭐. 근데 뚜뚜 어디 간 거야? 너 혹시 아니?
좋았어. 시험 문제지를 펴라. 이번엔 다들 합격해야 한다.
어, 속상해.
믿을 수가 없어. 이제 와서 이런 일이 닥치게 될 줄이야.
그러니까 뚜뚜는 구제불능이라고요.
좀, 어떡해.
야, 나 절대 포기할 수 없다. 이렇게 된 이상 합격할 때까지 백 번, 천 번이라도 시험을 보겠다.
가스칼 선생님!
맘 품나라. 어?
어, 언제까지 꼬마들만 귀여워할 거야. 정신 좀 차리란 말이야.
뭐가 어때서?
어, 그만 좀 해.
한다! 한다!
그만 좀 해. 어.
자, 마린, 선생님들 걱정 말고 그만 집에 돌아가요.
근데 뚜뚜는 대체 어디 간 걸까?
자, 그럼 카스칼 선생이랑 마야 선생도 슬슬 싸움을 끝내시죠.
뚜뚜!
끝끝내 꼭 싸워야겠다면 이거나 읽어보시지.
어? 도전장인가 보군.
장소랑 날짜가 적혀있으니까 설마 피하진 않겠지?
당연하지. 나 역시 언젠간 꼭 승부를 내야겠다고 마음먹고 있었다.
지금 한 얘기 절대 잊지 마.
카스칼 선생님!
걱정 마라. 그나저나 지금은 뚜뚜 시험이 급하다. 바나나반 명예를 위해 꼭 붙어야 돼! 강아지가 서쪽을 쳐다보면 꼬리는?
땅바닥!
소고기는 정육점, 생선은 생선가게, 그럼 꽃은?
꽃밭에!
비비비비!
어저께 다음은 오늘, 그럼 오늘의 다음은?
아, 그저께.
비비비비비!
염소가 한 마리, 양이 두 마리, 다 합치면 몇 마리냐?
우글우글!
비!
뚜뚜, 힘을 내!
어떻게 저럴 수가.
장마철에 내리는 건 소록비, 그럼 겨울에 내리는 건?
썰매.
어.
비비.
밤이 깊었으니까 너희는 집에 돌아가 뚜뚜의 합격을 빌어라. 눈에선 눈물, 그럼 코에서는
아...
알았다! 됐어! 코끼리 아저씨 코는 되게 길다! 비비비비비비비.
대체 머리에 뭐가 들어있길래 저 모양인지 원.
아빠를 파파라고도 하지. 그런 파파야, 망고, 수박 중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건?
난 다 좋아요.
아...
큰일 났다. 벌써 아침이야.
친구들이 학교에 나오기 전까지 반드시 시험을 마쳐야 된다고.
어떡해. 이러다간 뚜뚜랑 같이 공부할 수 없게 돼.
자자, 뭐든지 도와주는 부메랑이 있잖아.
어, 근데 이럴 때 써도 괜찮을까? 그래, 초생달 오로라 팔찌! 날아라, 부메랑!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컨니 쪽지는 나오지 말아야 할 텐데.
보게 될 거야! 뭐 때문에 쫓아오냐 말이야! 아!
부메랑을 아무데나 함부로 쓰면 벌을 받아야 하는 건가 봐.
다음 문제다. 어디 잘 생각해봐.
아이고. 자자, 지금 이대로 달려가면 도로 교실에 들어가겠어.
원, 삼각형, 사각형 중 각이 없는 건? 뭐? 와! 원이라고 그랬지? 정답이야! 합격이다, 뚜뚜!
뭐? 합격?
간신히 맞췄다.
역시 부메랑이 우리를 도와준 게 틀림없어. 야, 신난다!
설마 시험 때문에 밤을 꼬박 새게 될 줄이야. 진땀나는 밤이었다.
카스칼 선생님이 이 결투에서 지면 그건 다 뚜뚜 때문이야.
이젠 카스칼 선생님이 걱정이야.
여기가 바로 약속 장소.
여기가요?
여기가요.
어, 선생님, 놀이터 아닌가요?
아, 분명히 여긴가 본데.
선생님, 그렇다면 혹시 저기...
응? 나타났구나, 마야! 어? 으아!
어, 어,
우와!
가스칼, 진짜 이럴 거야? 여기까지 개구쟁이들을 졸졸 데리고 나오다니!
아, 아, 잠깐!
어, 이런 멍텅구리 바보! 아, 괜히 도시락까지 싸왔잖아.
이봐, 마야! 비겁하게 도망칠 거야!
선생님, 혹시 데이트 약속 아니었어요?
응.
그래요. 우리까지 덩달아 나타나서 화가 난 거예요.
어딜 가는 거야, 마야! 얼른 알았다가 채찍이 불을 뿜는다!
하여튼 뭐가 뭔지 모르겠다니까.
아...
아, 나도 내일부터 이 학년 자체랑 같이.
우와, 또, 또 저리 가지 못해.
아우,
일부러 자는 척하는 거잖아. 또, 또 나하고 자리 바꿔, 바꾸라고.
빨리 돌아오란 말이야!